어떤 터이든 그 터에는 주인이 있다고 봐요. 어떤 터를 좀 이렇게 운기를 돋아서 내가 거기 들어와서 괜찮을 수 있다면 어, 어떤 방법을 했을 때 좋다 그러면 그런 방법을 좀 써보시는 게 좋아요.
음,
그 마른 쑥 있잖아.
음,
어, 그런 쑥 이제 구하기 쉬우실 거예요. 요즘은 살 수도 있고 인터넷에 쑥이라든가, 그리고 이제 향나무가 있어요.
음.
향이 나는 나무, 그런 것도 인터넷에 많이 팔 거예요. 그런 걸 좀 사시, 사셔가지고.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죠?
네, 잘 지냈어요.
선생님, 어, 이제 이번에 터 질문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
음, 음,
일단 터 한번 들어가면 최소 일 년, 뭐 길게는 몇십 년 이렇게 이제 있어야 되는데, 내가 살고, 살고 있는 터의 기운을 올릴 수 있는 방법.
음, 그렇죠. 음, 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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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왕이면 터의 기운도 받고.
내가 이제 뭐 살고 있는 집을 말할 수도 있고요.
음,
어떤 뭐 가게라든가 사업체라든가 여러 가지 내가 몸담고 있는 그런 자리라고 볼 수가 있어요. 굳이 집만 아니고.
음,
그렇다 그러면 어떤 터든 들어가서 그 터에서 좋은 일이 있어야지 나쁜 일이 있기를 바라는 사람은 없잖아요.
음,
그죠? 그러자 그러면 내가 그 터에 들어갔을 때는 터하고 또 주인인 나하고 어떻든 어, 합의가 잘 들어야 돼요.
음,
어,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음,
그리고 어떤 터이든 그 터에는 주인이 있다고 봐요. 어, 그렇기 때문에 집이라고 한다 그러면, 내가 집에 이사를 갔다 그러면 그 집이 뭐 세를 살든 내가 집이든 어떻든 내 가족이 내가 거기서 먹고 자고 어, 생활을 하는 곳이잖아요.
음, 음, 음,
그럴 때는 어, 이제 믿으시는 분이시라고 한다면 음, 일단은 어, 그 이사 가기 전에 그 주소를 좀 가지고 어, 이제 저희 무속인 선생님들한테 좀 여쭤보세요.
음, 음, 음,
그 터가 어떤지, 내가 들어가도 괜찮은지. 어, 그러면 좋다 그러면 어, 들어가시되, 또 이제 만약에 조금 이 터는 괜찮기는 한데 그래도 내가 이 터에 들어갔을 때는 어떤 터를 좀 이렇게 운기를 돋아서 내가 거기 들어가서 괜찮을 수 있다면 어, 어떤 방법을 했을 때 좋다 그러면 그런 방법을 좀 써보시는 게 좋아요.
음,
어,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이제 흔히 이제 우리가 얘기하는 고사 뭐 이런 방법도 있고, 뭐 외부에 나가서 운을 받는 방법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러자면 또 이렇게 비용이 많이 들 수가 있잖아.
음, 음,
그죠? 그러니까 이럴 때는 간략하게 간단하게 뭐 그 집에 이사 가기 전에 미리 우리가 이제 흔히들 뭐 그 마른 쑥 있잖아.
음, 음,
어, 그런 쑥 이제 구하기 쉬우실 거예요. 요즘은 살 수도 있고 인터넷에 쑥이라든가, 그리고 이제 향나무가 있어요.
음.
향이 나는 나무, 그런 것도 인터넷에 많이 팔 거예요. 그런 걸 좀 사시, 사셔가지고 이사 가기 전에 우리가 이제 집을 들어가려면 어떻게 입주 청소를 다 하잖아요.
네.
그죠? 입주 청소 싹 하시고 어, 이제 그 집안에 다 다른 사람이 나온 뒤에 그 쑥이라든가 향을 좀 이렇게 피우세요. 집안에 피워서 그거를 이제 현관문이 있잖아.
음, 음,
그러면 거기다 놓고 바깥에서 주인장이 사실 분이 바깥에서 그걸 넘어서 들어오시는 거야.
음,
어, 그것도 한 가지 팁이에요.
음. 그러니까 주인장이라고 하면 이제 남편분?
내가 들어가 살 사람, 어, 애기 엄마가 되셔도 되고 남편분이 되셔도 되고 그렇게 하시는 방법도 있고, 또 아니면 이제 그것도 구하기 힘들다 그러면 가장 간단한 방법은 어, 신문 많이 보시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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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아니면 바깥에 요즘 이렇게 뭐 신문 이렇게 구할 수 있잖아.
음,
그런 신문에 어쨌든 그런 기름이 좀 묻어 있잖아. 냄새 나잖아, 신문지에 보면.
음,
그런 걸로 또 집안을 한번 다 이렇게 불을 붙여서 어, 둘러내서 아까처럼 바깥에 현관에 놓고 밖에서 넘어오는 방법, 어, 그런 방법을 하셔도 돼요.
음, 음, 음,
그런 방법도 있고, 어, 이제 바깥에 내가 가게를 한다든가 아니면 어떤 사업체를 내가 얻어서 하다못해 작은 뭐 가게라고 할지라도 그런 걸 하더라도 어, 그런 방법을 좀 이용을 하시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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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반인 분들이 이제 사업장 하니까 생각나는데 고사를 셀프로 지내잖아요.
네네.
뭐 괜찮나요?
그거는 본인의 마음인 것 같아요. 스스로가 본인을 위안을 삼기 위해서 어, 하는 경우가 좀 있을 것이고, 그리고 또 어떻게 보면 어, 터에다 그렇게 감사, 진짜 정성을 들여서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어, 그렇게 해서 괜찮은 터가 있고요.
음, 음,
어, 근데 또 정말로 그 터가 세서 어, 정말 그 터가 뭔가 모르게 좀 안 좋은 기운이 있어서 저희네처럼 신령님 모신 이제 무속인 선생님이 가셔가지고 어, 절차에 의해서 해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음, 음,
그럴 때는 꼭 하시라고 좀 권해드리고 싶어요.
음,
무조건 뭐 사업터든 장사터든 똑같지는 않아. 어, 똑같지는 않기 때문에 또 들어가서 하시는 분도 다 틀리잖아.
음,
사람마다 누가 들어가는지 다 틀리기 때문에 어, 하는 그, 그분하고 어, 또 그 터하고 어떻든 이제 우리가 놓고 봤을 때 이거는 분명히 어, 선생님이 들어가서 제대로 좀 한번 어, 했으면 하는 터는 좀 힘들더라도 하셨으면 좋겠다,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음, 음, 음.
음, 음.
감사합니다, 선생님.